안녕하세요. 정정신고서가 나왔는데 어, 내용이 많죠. 일단은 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유가증권 신고서 정정명령 공시위반 제재도 이제 공시가 됐습니다. 이천팔 년에 됐는데 제가 모아둔 자료들이 많아요. 많은데 제가 영상을 찍질 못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정정신고서가 나왔으니까 이제 하나씩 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이치엘비가 요거 정정신고서 제출 요구가 나왔을 때 뭘 찾았냐면은 바로 이제 여기 들어갔습니다. 어, 이런 사례를 알았어요. 유상증자 시 정정명령을 받은 유가증권 신고서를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공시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이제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확인을 할 수가 있다면은 다른 기업들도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뜬 날 다른 사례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그 예전 같았으면은 그 살펴본 거 다 이제 사례 분석해서 영상을 올렸을 텐데, 또 그러면 이제 그, 그분들이 몰려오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안 올렸습니다. 그 두 번은 실수하실 수 있지만 세 번은 이제 실수하면 이제 바보죠. 그래서 이제 찾아봤는데 이것들 이제 올려도 되겠죠. 정정공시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게 제일 마지막에 나왔잖아요. 유무상 증자결정 기재정정이 오늘 뜬 거예요. 제가 이걸 보고서 무슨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냐면은, 어, 증권신고서 이거 정정 공시가 안 나왔는데 이거 해봐야 무슨 소용인가 생각했는데, 아, 역시나 이거 나오고 바로 이어서 이제 증권신고서도 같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같이 나와야 정상이었던 거죠. 일단 이제 살펴볼 건데 한번 내용을 보면, 자, 정정신고서 이전에 좀 살펴봤죠. 그래서 이어서 이제 볼 건데 쭉 내려가 보면은, 자, 이제 기타 투자 위험까지 왔는데요. 그 내용들을 보면은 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숫자를, 퍼센트를 정확하게 다 적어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coughs> 그 대부분 이제 주주님들은 그 생업이 더 바쁘고 이런 거 다 계산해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몇 주 분의 몇 주냐 이걸 계산하면은 당연히 뭐 구 점 구칠 이런 거 나오겠죠. 각 이 퍼센트가. 하지만 이런 것들을 그 일일이 다 그 개인들이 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금융당국에서 그 증권신고서 정정할 때 이런 거 좀 구체적으로 적어둬라, 적어줘라 라고 해서 다 적어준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 발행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가보면은 이천이십 년 삼월 <coughs> 이십사일 육 퍼센트 발행 주식 총수의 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게 이제 이백육십만 주인데, 이게 그 엘리바, 엘리바 명의로 보호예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상각합병 때 있었던 거죠. 상각합병 때 이제 에이치엘비 유에스에이를 통해서 이제 엘에스케이비를 흡수합병하면서 주주들에게 대가로 이제 지급하기로 한 에이치엘비 물량이거든요. 그게 육 퍼센트가 되는데 이게 보호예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함에 따라서 물량이 출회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라 라는 겁니다. 기타 투자 위험이니까, 어, 다른 뭐 사업 위험, 기업 위험 그런 거에 있진 않고 기타로 놔뒀습니다. 이거 왜냐면은 이거는 수급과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기업이랑 관련 없이 주식 수, 그 다음에 주식이 뭐 보호예수 풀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기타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목도 보호예수된 보통주 물량 출회에 따른 주가 하락 위험. 그러니까 이제 증권신고서를 하는데 이거를 보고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주식 투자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사가지고 내가 수익을 낼지 안 낼지 그거를 판단해서 들어가고 말고 하는 건데, 어, 보통 이제 기업, 그냥 기업에 대한 것만 알려주면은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보-, 일반적으로 이제 시세 차익을 내려고 주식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투자 위험에서는 이 보호예수된 물량들, 이건 수급 측면, 주식수 측면이거든요. 이런 물량이 출회될 수 있다는 것도 알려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사업하는 거랑은 사실은 관련 없잖아요. 이거는 그냥 주식수가 보호예수도 걸려 있는 거니까. 하지만 이런 것들도 알려줘야 한다. 그리고 이렇게 퍼센트도 정확하게 알려줘야지, 이거 안 적어놨으면은 어, 대략적으로 이제 뭐 이거 나오긴 나오는데 몇 주가 나오는지 모르니까 대부분은 아 뭐 얼마 없겠지, 얼마 없겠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물론 이게 뭐 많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런 숫자들을 다 적어주지 않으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아마 구십구 퍼센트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다 넘어갈 겁니다. 하지만 그러면 위험할 수 있다고 이제 금융당국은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게 뭐 숫자가 크다 작다 해서 위험하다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 세세한 것까지 전부 다 알려달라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하는 거고요. 제 이전 영상에서 어떤 경우에 이런 정정 신고서를 요청하는지는 이제 나와 그 한번 다룬 적이 있죠. 근데 이번 정정신고서 보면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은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저한테도 댓글로 그리고 뭐 단톡에서도 그렇고 질문 엄청 많이 주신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궁금한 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하나 뭐였냐면은 이제 진양고 회장님 이제 주식담보대출, 주담 대출을 했는데 이거 주가 하락하면은, 왜냐면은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 다 완전히 박살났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에이치엘비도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대부분 주식 이제 주주님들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에이치엘비가 잘 버텼죠. 팔만 원대에서 계속 잘 버텨서 결과론적으로는 잘 버텼는데 모두가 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 나만 주주가 아니잖아요. 진양고 회장님도 최대 주주로 가지고 있는데 주식 담보대출을 한 게 있는데 이게 주가가 하락하면은 반대매매 나가는 거 아니냐. 그 반대매매 나가는 거 아니냐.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것들 질문도 많이 주셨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내용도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주주 보유주식 담보권 설정 관련 위험도 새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가지고 또 자, 가나다라 마사 아, 자 해가지고 이렇게 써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금해 할 만한 거는 다 여기 적어줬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현재 삼월 이십사일 예, 진양고 회장님이 이제 최대주주잖아요. 구 점 십이 퍼센트, 구 점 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제 사백만 주거든요. 대략 사백만 주를 이제 가지고 있다. 약 그냥 십 퍼센트라고 할게요. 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이 사백만 주 중에서 약 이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제 백만 주 정도가 이제 최대 주주가 차입한 대출금에 대하여 담보로 제공되어 있는 겁니다. <coughs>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 삼십 퍼센트를 어, 담보로 빌렸다는 거죠. 담보로 빌렸다. 우리가 이제, 어, 뭐 집을 산다 했을 때 이 삼십 퍼센트 비슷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이 물량은 진양호 회장님의 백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이면서도 전체, 전체 백 퍼센트의 여기 이 점 오사 퍼센트에 해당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위험이 뭐였냐면은 이제 향후 최대주주가 체결한 주식담보대출 약정에 대한 이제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거나, 우리가 우려했던 게 이거죠. 주가가 이제 통제할 수 없는 변수로 인해서 급락할 때 경우 담보권이 실행되거나 반대매매 물량이 출회되어 주가의 추가적 하락을 야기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거 파란색으로 이제 다 변경된 건데도 이제 볼드체로 또 써져 있죠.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거죠. 이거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기타 투자 위험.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기업이 사업하는 거, 영업하는 거랑은 관계가 없지만은 이제 물량, 주식이 그 수급 측면에서 투자자들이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언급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께서는 이거를, 이런 담보 물량이 존재함을 유의하시고 투자 판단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건 그냥 생각나서 하는 말인데요. 어, 에이치엘비가 그렇다는 거 아니고, 그 제가 어디 영상 뉴스인가 거기서 본 적이 있어요. 요즘에 이제 그 작전 세력들도 있잖아요. 작전 세력들이 어떤 세련된 방법을 쓰냐면은, 이게 그 아마 최대주주가 이제 물량을 이제 들고 있는데 주가가 이제 쭉 띄운 다음에 이게 하락할 때 어떤 식으로 그 exit 하면 하냐면은 반대 매매가 나가게 한다고 한다, 한다더라고요. 반대 매매가 그게 세련된 방법이라고 설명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무식하게 안 하고 어쩔 수 없이 반대 매매가 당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exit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에이치엘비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이 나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인터뷰 기사였는데 그 제가 뉴스 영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작전 세력으로 이제 일을 했던 분이 이제 그런 설명을 해줬던 걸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자로 들어갔으니까 귀엽게 차로 바뀌었네요. 이게 그전엔 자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는 감사보고서 제출해서 쭉 있는데 다 파란색으로 또 바뀌어 있고, 이, 이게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요. 아직 절반 왔습니다. 절반. 엄청 많아요. 근데 물론 이제 뒤에 이제 그 글보다는 이제 표이기 때문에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이제 하면서 유무상 증자도 이제 정정이 된 건데, 이거는 이제 주식수가 바뀌었고 영 점 영구구팔로 바뀌었고, 바뀐 건 이거밖에 없어요. 이 보통 주식수 파란색 바뀐 거 있죠? 이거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이제 다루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끝이고요. 그래서 정정신고서 이거를 이제 또 중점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끊었다가 또 제가 준비해준 자료랑 또 엮어가지고 어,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